여기서 잠깐! 이번에 나온 럼블맵에서의 구급상자 효과는 자신 포함 범위 내에 있는 아군팀의 체력 오십을 올려줄 수 있는데 이때 스킬을 사용하는 즉시 오십이 치유량이 들어오고 원으로 된 힐장판을 나갔다가 잔상이 사라지기 전 다시 들어오면 힐을 한 번 더 받을 수 있다. 그리고 자폭 스킬을 사용할 때 꿀팁을 알려줄게. 자폭을 사용할 땐 맨 앞으로 나와서 시야를 넓게 확보해봐. 적팀은 시야에서 너가 안 보일 거야. 이때 터지기 한 이 초 전에 상대팀 많이 있는 쪽으로 돌진하면 아마 대처도 못하고 바로 터져버릴 거야. 어때? 굉장히 꿀팁이지? 그리고 다들 알고 있겠지만 폭탄이나 물폭탄 같은 투척형 스킬들은 높은 벽 바로 앞에서 사용하면 쓰자마자 터지는 거 다들 알고 있지? 이번 업데이트로 삼 주 동안 럼블만 하고 있을 텐데 이 꿀팁대로 럼블하면 그나마 킬하는 재미도 있을 거야.